안녕하세요. 인리솜씨입니다. 저는 팔 호선 남위례역 부근에서 캘리그라피 화실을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. 글씨를 쓴 지 삼십이 년 차가 되었고요. 서예를 전공했습니다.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고 함께 글씨 공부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반갑고 기쁩니다. 앞으로도 제 채널 방문해 주시면서 붓 캘리그라피와 수묵 일러스트 공부 함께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함께 공부해요.